저희 2조에서는 구글 크롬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저희 조는 현재 떠오르고 있는 웹브라우저인 구글 크롬에 대해서 현재 계속해서 점유율을 넓히고 있는 크롬이 무엇인지 또 어떠한 이유로 널리 사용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크롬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구글 크롬은 WebKit라는 레이아웃 엔진을 이용해서 개발 중인 freeware 웹 브라우저입니다. 크롬은 구글과 모질라, 넷스케이프 Portable Runtime, 네트워크 보안 서비스, 또 그 외 많은 오픈소스 등을 통해서 25개의 코드 라이브러리를 모아서 만들어진 웹브라우저입니다. 또 크롬은 2008년 9월 2일에 발표되었고 그 다음에 2008년 9월 3일에 출시되었습니다. 크롬의 목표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간단하고 효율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 것과 현존하는 타 웹브라우저보다 나은 안정성, 속도 보안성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또 크롬은 현재 작년에 2011년에 StatCounter 통계 기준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웹브라우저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 크롬과 다른 웹브라우저의 중요한 요소들에 대해서 크롬과 인터넷 익스플로러, 오페라, 파이어폭스 등 다른 웹브라우저들을 객관적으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초기 구동 속도입니다. 초기 구동 속도란 사용자들이 웹브라우저가 빠르다고 느끼는 가장 중요한 시점으로서 브라우저에 대한 이미지를 결정하게 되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보시면 크롬이 다른 웹브라우저들에 비해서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tab loading time인데 이 새 탭 열기 속도는 얼마나 빨리 다른 URL의 탭을 열 수 있느냐를 결정하는 그런 요소입니다. 보시면 속도가 크롬이 다른 브라우저에 비해서 더 제일 빠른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평균
제일 느린.
제일 느린 거 아니었어? 제일 빠른 거였니?
제일 느린 거예요.
죄송해요. 그 다음에 자바스크립트 실행 능력인데 자바스크립트는 현재 사용자의 로컬에서 담당하는 언어 프로그램으로서 크롬이 다른 브라우저의 약 2배 정도 빠른 뛰어난 실행 능력을 보입니다. 자바스크립트가 하는 일은 우선 서버의 부하를 줄이는 역할이나 또 마우스를 특정 버튼에 올려놓으면 이미지가 변하거나 아니면 회원가입할 때 전화번호나 주민번호가 유효한 값인지 체크한다거나 이런 등의 동적인 기능을 전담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크롬은 이렇게 우리에게 필요한 기능 등을 담당하게 하는 웹브라우저 명령어 자바스크립트 실행 능력이 매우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이제 memory usage with tabs, 이게 다른 탭들을 띄웠을 때 그 데스크탑에 비해서 랩탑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점유율이 중요한데 메모리 점유율이 낮은 경우가 그 컴퓨터를 사용할 때 덜 버벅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덜 버벅된다는 것은 그 인터넷 웹브라우저를 사용할 때 이렇게 멀티태스킹 작업이 매우 용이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롬이 되게 멀티태스킹 작업을 유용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크롬일까요? 크롬의 어느 방면이 이렇게 좋을까요? 그래서 크롬의 최대 장점은 Safe, Fast, Simple 그리고 구글 웹스토어가 제공하는 다양한 앱과 확장 프로그램입니다. 첫 번째로 그 크롬의 관리자는 크롬의 보안에 특별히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그래서 크롬을 해킹해서 뚫을 수 있는 사람에게는 100만 달러를 준다고 홍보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도 계속해서 그 크롬을 업데이트하고 있어서 웹브라우저 중 최고의 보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크롬은 가장 깐깐한 방어 체제를 가지고 있어서 조금이라도 의심 가는 사이트가 있으면은 바로 경고 메시지를 보내줍니다. 또 여기다가 샌드박스라는 기능은 웹페이지를 사용할 때 자동적으로 깔리는 여러 가지 바이러스들을 방지하고 또 인터넷 바이러스로부터 컴퓨터를 보호해줍니다. 다음으로 크롬은 매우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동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소리의 속도랑 크롬의 열린 속도랑 비교해본 영상이에요. 스피커 위에 물감을 놓고 그 다음에 딱 두 개를 크롬이랑 두 개를 동시에 켜요. 그러면 물감보다 크롬이 먼저 열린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라이트닝은 이거는 배가 탈 때까지 계속 번개를 이렇게 지져대는데 배가 타기 전부 이렇게 어쨌든 겁나 빨라요.
어,
무서운데.
다음으로 크롬은 매우 심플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크롬은 자질구레한 아이콘이나 기능들을 다 없애서 다른 웹사이트들에 비해서 훨씬 더 간단하고 깨끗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많은 앱들이랑 그 기능도 갖고 있는데, 첫 번째로 신문 등을 읽을 때 자질구레한 것들을 다 없애주고 훨씬 더 깨끗하게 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또 AdBlock이라는 기능은 쓸데없는 광고를 막아줘서 신문 기사 등을 볼 때 더 깔끔한 기사를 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여기 보면 이게 그 원문에서 크롬이 더 깨끗하게 그 본문을 볼 수 있도록 해준 것입니다. 또 Peek Toolbox는 다양한 마우스 기능들을 추가시켜준 것이고, 또 마지막으로 크롬은 다양한 게임들을 그 사용자들이 즐길 수 있도록 많은 게임 앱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거와 같이. 다음으로 한국에서의 크롬 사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대한민국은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비정상적일 정도로 많은 이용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인터넷 익스플로러 즉 그리고 액티브엑스에 맞춰진 한국의 웹 환경은 크롬 사용에 많은 제약을 줍니다. 보시면 대한민국에서 거의 대부분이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하고 이로 인해서 거의 모든 사이트가 액티브엑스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한국인터넷진흥원의 그 조사 결과 액티브엑스를 사용하는 비율이 오히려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액티브엑스는 인터넷의 독이라고 불리면서 되게 잡다한 파일이 계속 설치되면서 개인정보를 빼내가는 악성 코드가 이렇게 따라 들어오는 경우가 매우 많고, 또 이런 액티브엑스 사용으로 인해서 크롬 등 다른 웹브라우저를 원활하게 사용하기가 힘듭니다. 근데 이런 이유가 액티브엑스가 우리나라에서 없으면 이용할 수 없는 사이트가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은행이나 증권 등 금융기관부터 전자정부, 홈택스 등 정부기관 홈페이지, 그리고 여러 가지 게임 사이트나 인터넷 쇼핑몰 등이 모두 액티브엑스가 없으면은 이용할 수 없게 되어 있고, 또 인터넷 공인인증서 역시 액티브엑스를 사용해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용자들이 액티브엑스를 사용할 수밖에 없게 우리나라의 그런 웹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인터넷 익스플로러에 최적화된 홈페이지 디자인으로 이렇게 다른 브라우저를 사용하면 그 홈페이지가 이렇게 잘 나오지 않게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해결책으로 볼 수 있는 게 4세대 인터넷 언어인 HTML5의 국제 표준화인데, 이것은 이런 웹에서 오디오나 비디오 등을 자체적으로 처리할 수 있고 또 보안성도 매우 강력해서 ActiveX에 의존할 필요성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또한 이로 인해서 구글 크롬이나 애플 사파리, 모질라 파이어폭스 등은 물론 MS조차 최신 웹브라우저의 HTML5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롬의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크롬의 전망은 객관적인 기사들과 칼럼이나 통계 자료 등을 바탕으로 구성했습니다.
자, 얼마 정도 더 남았을까?
좀 남았네요.
지금 너가 10분째 하고 있어.
네.
어, 생각보다 너무 많이 준비가 됐는데.
좀, 네. 이 칼럼을 보면 이 칼럼이 요약하면 시대를 잘 읽은 구글이 어느 것도 멈출 수 없다는 것으로 이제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한 전망을 말했는데 또 이거 외에도 이렇게 막 이 기사들 외에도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한 내용을 조사했을 때 구글의 전망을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기사들이나 칼럼이 많았고 또 이제 네.
자, 여기서 그만하자. 어.